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그림친구 쉽빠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입니다. 게디님의 아이디어 스킨 메카불. 난이도는 정말 어렵습니다. 극상이에요. 게디님과 연락이 되어 동의하에 아이디어 스킨을 그려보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쉽빠도 멋지게 한번 그려봐야겠죠? 포인트입니다. 먼저 메카불에도 여전한 앞머리 모양, 눈썹과 눈이 하나이고요. 마지막으로 삼각형 번개 벨트. 쉽빠는 이렇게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자, 친구들 그릴 준비 됐나요? 오늘도 사인펜과 모나미펜으로 그림을 그려보자고요. Let's 그릴! 먼저 머리 모양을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그 아래로 여기다가 얼굴도 동그랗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얼굴 아래에 몸통 크기를 잡아주고요. 오른쪽에는 따봉 모양을 하고 있는 손 모양도 나중에 그려줄 거예요. 반대쪽 팔은 손을 위로 하고 있는데 총을 등 뒤로 잡고 있는 모습을 그려줄 겁니다. 여기다가 주먹을 그릴 거고, 여기는 총의 뒷부분, 이쪽으로도 총이 이어질 거예요. 다리 부분은 두 부분으로 나눌 건데 먼저 허벅지 부분을 동그랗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 아래 발 모양을 마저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위치 잡기는 끝! 위치 잡은 선을 따라서 이제 자세하게 그려볼게요. 먼저 동그랗게 그려놓은 앞머리부터 그려봅시다. 선을 따라 조금 더 진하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중간쯤에서 타원으로 선을 두 개 그려주세요. 그리고 왼쪽에 좀 더 좁게 선을 하나 더 그립니다. 다음으로 선과 선 사이에 가로로 선을 두 개 그려주고요. 위아래로도 한 줄씩 더 그려주세요. 앞머리와 이어지는 뒷머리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조금 커지는 모양으로 그려줘야 합니다. 앞머리와 붙는 부분이 넓어지게 그려주세요. 다음으로 얼굴을 그려야 하는데 로봇 모양들이 다 그렇듯 각진 표현들이 많아서 여기부터는 제가 그리는 것을 보고 천천히 따라 그려주셔야 돼요. 어렵습니다.
투구 모양을 쓴 것처럼 얼굴 옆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턱 부분 아래쪽부터 뒤에까지 입체적인 표현도 선으로 그려주셔야 돼요. 여기에는 타원을 하나 그려주고 사선으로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윗부분을 살짝만 올려서 그릴게요. 다음으로는 눈썹을 그릴 거예요. 눈썹은 커다란 V자 모양입니다. 메카크로우 머리에 있는 장식과 비슷한데 좀 작아졌다고 생각하고 그리면 될 것 같아요. 메카불은 눈썹도 하나, 눈도 하나랍니다. 눈썹이 꺾이는 부분에 맞춰서 선을 그려주고요. 눈 모양은 왼쪽 아래에 뾰족한 부분을 그려주고 눈썹과 마찬가지로 V자로 좀 더 작게 그려주세요. 눈동자는 이쯤에 반원을 그려줍니다. 눈동자를 제외한 부분은 나중에 사선으로 색칠해 줄게요. 눈 중앙 끝선에서 선을 그려주고 턱 부분과 이어줍니다. 턱에서 이어지는 오른쪽 옆 얼굴 모양을 잘 보고 따라 그려주세요. 여기에는 소의 콧뚜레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 콧뚜레 아래쪽으로 선을 동그랗게 그려줘서 턱을 완성해 주세요. 머리는 완성이 됐어요. 이제 머리 아래쪽에 카라 부분을 그려줍시다. 얼굴 옆 모양의 끝에 선에 맞춰서 긴 삼각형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다음으로 바로 밑에 있는 동그란 어깨 모양을 그려줍니다. 어깨 중간에 V자 모양으로 무늬도 잊지 마세요. 어깨 부분에서 팔로 이어지는 부분을 타원으로 그려줍니다. 팔은 커다랗게 둥그스름한 네모로 그려주면 돼요.
손목 부분은 선을 하나 더 그려줘서 팔찌처럼 그려주세요. 좀 더 두껍게 팔찌 부분을 그려줄게요. 메카불이 멋지긴 한데 난이도가 정말 높아요. 다음에 그릴 총을 잡고 있는 부분도 상당히 어려워요. 음, 이쪽쯤에서 총의 개머리판이라 그래야 되나요? 총의 뒷부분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안쪽에는 음, 입체적으로 그려줘야 돼요. 개머리판 뒷부분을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선을 손가락 부분까지 그려줍니다. 손가락은 이쪽쯤에서 기역자로 수직으로 내려올게요. 오른쪽으로 가면서 손가락을 조금씩 작게 세 개 더 그려줍니다. 손과 머리 사이의 공간에 살짝 보이는 총 모양을 그려줄 거예요. 잘 보고 따라 그려주세요. 손가락 마디마디를 선으로 그려줍니다. 선들을 조금씩 더 다듬어 줄게요. 가장 크게 어려웠던 부분은 끝났어요. 이번엔 상체 왼쪽에 조끼 부분을 그려줄게요. 어깨 아래쪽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아래쪽이랑 이어서 조끼를 그려줍니다. 조끼 안쪽에 있는 얇은 선 무늬도 미리 그려주고요. 반대쪽 조끼는 살짝만 보이게 그려야 돼요. 메카불이 몸을 틀고 있으니 이쪽 조끼는 얇게 그립니다. 이번에는 벨트 부분인데요. 조끼와 조끼 사이에 삼각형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여기도 앞쪽으로 조금 튀어나오게 입체적으로 그려줍니다. 중앙에 삼각형을 그려주고 가운데다가 번개 모양을 그려주세요. 가슴이랑 배 부분에 그리지 않았던 선들이 있는데 보고 따라 그려주세요. 좀 전에 그려놓았던 벨트 아래쪽 선도 완성시켜줘야겠죠? 다음으로는 오른쪽 어깨로 넘어갑시다. 여기도 동그랗게 어깨를 그려주고요. 팔 부분의 크기를 잘 생각해서 손가락이 위치하는 부분까지 그려주세요. 여기 손가락은 주먹을 쥐고 따봉 모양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대략적으로 주먹 모양을 만든 다음에 안쪽에 손가락 네 개를 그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엄지손가락을 척 하고 올리는 모양을 그립니다. 이쪽 손가락도 마디선을 그려주세요. 이쪽 어깨에도 V자로 무늬를 그려주고요. 이번에는 머리 뒤쪽으로 넘어오는 총을 그릴 건데요. 여기는 칼처럼 길게 생겼어요. 여기는 같은 모양을 두 겹으로 그려줍니다. 아래쪽은 좀 두껍게 반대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점 두 개랑 선도 그려줍니다. 와, 아주 어렵지만 잘 그려가고 있어요. 힘냅시다. 다음으로는 다리를 그립니다. 먼저 허벅지 부분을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다리 중간에 다이아몬드 모양을 그려줍니다.
아래쪽 다리는 밑부분이 약간만 넓게 해서 그려주세요. 타원을 그려주어서 발 부분을 그려줍니다. 반대쪽 부분은 이쪽쯤에 원을 그려주고요. 이쪽 무릎은 다이아몬드 모양이 옆으로 보이니까 삼각형 모양처럼 그려줍니다. 아래쪽 다리 부분도 옆 모양이라서 각도를 조금 다르게 그려야 돼요. 잘 보고 따라 그려주세요. 빼먹은 곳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저는 왼쪽 팔에 동그라미 모양을 빠뜨렸네요. 밑그림 완성! 밑그림을 따라서 사인펜으로 큼직한 부분들을 그려줄게요. 이번 그림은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서 조심히 틀리지 않게 신중하게 그려주셔야 돼요.
이제 모나미 펜을 들고 나머지 부분들을 더 꾸며줍시다. 먼저 앞머리 부분에 얇은 선들을 그려줄게요. 다음으로 가로로 이어지는 선들을 그려줍니다. 여기 안쪽에는 사선으로 선을 그려줘서 색칠해줘야 돼요. 세 개 그려주세요. 뒷머리 쪽에 있는 짧은 선도 그려주고요. 옆머리의 동그란 모양 안쪽도 선을 마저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얼굴과 눈으로 넘어갈게요. 이마와 얼굴까지 이어지는 중심선을 그려주고요. 눈을 그려주고 눈썹 모양도 입체감을 살려서 그려줍니다. 다음으로는 눈동자를 제외하고 눈 안쪽을 사선으로 색칠해 줄게요. 그 다음은 아래쪽에 달린 콧뚜레 모양을 그려줍니다. 얼굴 옆에도 무늬가 조그맣게 있어서 그려줄게요. 모카라에 있는 선도 그려주고요. 손가락 마디 선들도 하나씩 그려주세요. 여기도 한 줄 더 그려주고요.
여기 원에도 입체적으로 줄을 그린 다음에 사선으로 색칠. 아래쪽 팔에는 로봇 팔처럼 줄을 두 줄 그려주세요. 반대쪽도 두 줄 그려주고요. 어깨에 있는 브이 모양도 양쪽으로 그려주세요. 이전에 그려놓은 상체의 선들을 따라서 그려줍니다. 여기 부분은 양쪽으로 그린 다음에 안쪽을 사선으로 색칠해 주셔야 돼요. 여기에는 점 두 개. 다음으로는 오른쪽에 있는 손 마디를 꾸며줄게요. 손등 위에 줄을 하나 더 그려주고 사선으로 색칠. 뒤쪽 총에도 줄을 그려주고 점을 두 개 그려줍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벨트에 있는 모양을 그려줄게요. 중앙에는 삼각형을 그려주고요. 옆에 선들도 이어주어서 입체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번개 모양을 가운데에 그려주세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왼쪽 다리 중앙에 선을 그려주고 메카불의 무기에 전기가 찌릿하는 모양을 그려줄게요. 메카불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지우개로 살살 지워볼게요.
이번 시간은 게디님의 아이디어 스킨 메카불을 그려보았는데요. 재밌었나요? 그리는 과정은 어려웠지만 정말 간지가 철철 넘치네요. 앞으로도 멋진 아이디어 스킨을 그려볼 생각이에요. 제가 남겨놓은 링크로 들어가시면 게디님의 스킨을 더 많이 볼 수 있답니다. 쉽빠티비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볼게요. 다음엔 무엇을 그릴까요?